자, 안녕하십니까. 아, 오늘 물수네요, 물수. 자, 날이 포근해가지고, 에, 뭐 아주 봄날 같은, 나물 캐러 가는 어디 아가씨 있나 찾아. <laughs> 자, 지난 불금, 저, 우리 산정님께서, 에, 시작하셔서, 예, 불금, 그, 불꽃 릴레이. 자, 오늘 추첨하는 날입니다. 자, 상품은 귤 다섯 박스, 그 다음에 고구마 다섯 박스, 그 다음에 뭐 조그만하게 황동 군용 동제네레다하고 퓨어인드 이사육 동도금 갓, 예, 이렇게 상품을 결정을 했고요. 뭐 바로 추첨해야죠. 예? 또 고개만 끄덕끄덕 하지 마시고.
네.
자, 그러면 지난번 에, 참가하신 분이 약 서른한 분, 오늘 당첨될 게 열두 개니까 확률은 뭐 삼십오 퍼센트 정도 되겠네요. 당첨 확률은 삼십오 퍼센트 당첨 확률에도 당첨이 안 되는 거는 운이 없는 거죠, 그죠? 자, 그러면 이번에 귤 다섯 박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귤. 자, 본인이 그 확인하시고 에, 유튜브 글에 댓글하고 주소 남겨주셔야지, 댓글하고 주소 남겨주시지 않으면 절대 물건이 가지 않습니다. 그리고 물건은 카페의 기금을 사용해서 드리는 거니까 반드시 수령 인증샷 꼭 남겨주셔야 되고요. 자, 그럼 추첨 들어가겠습니다. 자, 자, 몇 번 뽑을까요?
십 번,
십 번. 아, 반 잘라 먹었네요. 오 번. 자, 오 번 나왔고, 여기 귤입니다, 귤. 어, 막 번호가 막 보이네. 막 내가 이렇게 하니까. 자, 오 번 나왔고, 그 다음에는, 자, 보여요? 보여, 안 보여?
삼십 번,
오, 삼십 번. 예, 내가 누군지 아는데, 삼십 번 나왔네. 다음! 아! 절반. 어, 이번에는 오의 배수로만 나가네요. 오 번, 십오 번, 삼십 번. 그 다음에는 뭐 한 이십 번쯤 나오겠네요. 아, 이십 번. 자, 몇 번이냐? 오! 산정님 일 번 나왔어요. 산정님 거. 야, 이거 산정님도 당첨됐고. 야, 일 번도 나왔고. 뭐 이거 안 나오면 이거 이상한 거야, 이거. 야, 이거 몇 번이야?
구 번,
아, 이거 구 번. 자, 요렇게 에, 구 번.
이렇게 이제 에, 귤, 귤이 이제 당첨이 됐고요. 그 다음에 고구마 다섯 박스 가겠습니다. 고구마. 야, 박, 어, 박 여사님? 문? 아, 바빠서 안 오신다고 그러고. <laughs> 바쁘긴 개구나. 어, 번호가 막, 어, 보이는데. <laughs> 야, 그 다음에 고구마 가겠습니다. 고구마. 맛있는 부강 호박 고구마입니다. 호박 고구마. 짠! 몇 번입니까? 뭐?
십사 번이요.
십사 번. 아, 십사 번은 고구마. 그 다음에 짠! 이것도 십사 번 같다, 이거.
이십일 번.
아, 이거는 이십일 번.
맞나요? 십이 번인가?
고구마가 이제 세 박스가 남았고요. 짠! 어, 이십 번. 어, 이십 번 나왔네, 결국은. 오의 배수들이 잘 나오네. 이십 번. 그 다음에, 어이, 십팔 번 나왔어요. 십팔 번. 십팔입니다. 이건 십팔 번 나왔고요. 자, 마지막! 어, 카메라, 감독님. 그 카메라 좀 잘 들고, 졸, 졸고 있어요, 졸고. 자, 오! 십육 번. 자, 요렇게 고구마가 다섯 개 한번 찍어주시고.
아니, 잠깐.
야, 저 고, 예, 맞습니다.
이게 이십일 번 맞아요?
이십일 번. 자, 자, 그 다음은, 어, 요 이사육 동도금갓입니다. 이사육 동도금갓 가겠습니다. 자, 이사육 동도금갓 갑니다. 짠! 몇 번일까요?
사 번이요.
사 번 죽을 사자. 이거 사자들이 오늘 많이 나오네. 오늘 사자 하면 사은용이가 생각나는데 <laughs> 사씨가 생각나는 사자네요, 이게. 자, 그 다음에, 아, 이 동, 도금갓은 사 번. 그 다음에, 에, 군용 동제네레다 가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군용 동제네레다. 아, 수리, 수리, 수리. 야! 과연! 어, 이십. 아, 예.
야, 동제네레다는 이십구 번 나왔습니다. 이십구 번. 자, 이렇게 추첨이 다 됐고요. 안 된 사람은 꽝입니다. 꽝. 꽝은 다음 기회를 봐주셔야 되고, 다음에는 더 푸짐한 상품을 들고 또 여러분께 찾아뵙겠습니다. 당첨되신 분들 축하드리고 다음에 뵙겠습니다. blue sun이었습니다.